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앞서가는 증권방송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어, 칠월 십칠일입니다. 뭐 제헌절인데요. 예, 금요일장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달라진 게 있죠? 과거에 좋은 정보 어, 증권티비인데 주식티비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정식으로 어, 유사투자 자문업을 신고했는데, 예, 거기에서 증권이란 그런 용어 쓰지 말고 어, 주식으로 바꾸는 게 어떻겠는가 그런 얘기가 제안이 돌아서, 예, 그게 제가 이제 주식으로 어, 바꿨습니다. 뭐 주식이나 증권이나 똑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어, 여러분들을 유사투자 자문, 음, 그런 공식, 음, 그런 회사로서 여러분들 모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뭐 꼭 제가 이제 당부드리는 게 있죠. 예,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면 여러분 계좌도 팍팍, 예, 또 좋은 정보도 빨리, 어, 만 명 구독자를, 어, 향해서, 어, 가자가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모두들 꼭 대박 내시기를 기원 드려요. 그나저나 이거 좀 뭐 대박 내자는 그런 여러분들 제가 그 슬로건이 약간 무색할 정도로 좀 장이 상당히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 제가 모닝 브리핑에서 말씀드릴, 어, 내용은 일단 지금 이제 과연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그래서 상당히 지금 혼란스럽기 때문에 좋은 정보가 바라보는, 어, 시황 전략, 또 그에 따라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예, 그런 것들 설명드리고, 시장이 지수가 내려도 지금 종목별로, 물론 뭐 지수, 시장이 뭐 아주 무너지면 뭐 종목별로 자유로운 종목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또 가는 종목 간다. 그것을 누가 찾아내느냐? 바로 황맥기가 찾아낸다. 예, 거기에서 오늘 주말장이지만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종목들이 있다. 예, 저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종목분들은 끝까지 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미국 시장 잠깐 살펴볼게요. 미국, 어, 다우 같은 경우 영 점 오 퍼센트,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됐군요. 이 친구들. 어, 아직 조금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나스닥은, 어, 영 점 칠삼 퍼센트 내렸어요. 물론 지금 다우도 조정이죠. 뭐 그건 다 아실 거고. 그런데 지금 이 조정이 나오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결국은 다 이격 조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 다우존스 나왔네요. 예, 아까 제가 분차트를 했군요. 결국 이격 조정 오에서 좀 메웠죠. 근데 추세를 볼 때 매일 어떻게 보면 매일 주가의 등락 보면 안 되죠. 결국 트렌드가 우상향이냐 아니면 우상향에서 일단 상승을 마무리하고 꺾이는 흐름이냐, 그런 것들을 봐야 되죠. 근데 꺾이는 흐름은 없습니다. 예, 아시겠죠?
뭐 고용지표 뭐 뭐 얘기 다 나오고 그 코로나 뭐 계속 뭐 이 차 지금 확산 중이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죠. 그래도 주가는 제한적인 조정, 그래도 여전히 우상향이라고 보, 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나스닥이 보게 되면 이제 기술주가 어제 좀 큰 종목들이 좀, 음, 조정을 보였는데 역시 전반적으로 보면 추세는 그대로 살아있다. 이것도 이격 조정했고 어쨌든 또 양선이 나왔잖아요. 오 일하고 십 일하고 변곡을 우리, 어, 그런 구간에 있다. 이제 넷플릭스가 실적이 좀 안 좋아서 시간에 아까 볼 때 잠깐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던데 그런 것들은 그닥 중요치 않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일단 시장 아직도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제도 이제 중국이, 어, 좀 큰 폭으로 조정을 보였죠. 근데 뭐 지표가 안 좋아서 그렇다고 하지만 결국 보면 기술적으로 과열 구간에서 이격 조정이란 말이에요. 중국도 삼음도 그걸 안 좋다는 것은 이미 주가에 반영됐죠. 그런 것들을 보시면 중국도 제가 볼 때는 대략 이 정도에서는 또, 또 한번 리바운드가 나올 수가 있다. 갭 상승은 또 매우죠. 우리가 배웠죠. 에스케이 바이오팜에 대해서. 예, 일단 뭐 이렇게 갭 상승을 좀 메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국내 증시인데요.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일단 코스닥 제가 좋아하는 코스닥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여전히 제가 그려드렸죠. <clears throat> 우상향 트렌드예요. 전고점 돌파하고 새로운 상승을 채널 가다가 일단 어제는 십일선 지지에 성공했거든요. 근데 오늘 미국 시장이 좀 어제 끝난, 오늘 새벽 끝난 미국 시장이 안 좋으니까 오늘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일 차 지지선이 딱 여기에요. 자, 뭐 칠백칠십 포인트짜리 자리. 근데 저는 차라리 조정받을 때 흑산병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 흑산병 자리는 어디냐면 대략 칠백육십에서 정확히 이제 이십에서이면 어, 칠백오십구나 칠백육십 내에 되겠죠. 예, 칠백육십에서 대략 또 긍정적인 경우는 어, 칠백, 어, 칠백육십오. 그러니까 칠백육십에서 칠백육십오 포인트까지는 내줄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면 또 한번 divergence가 나요. 이때도 한번 우리가 조정 나올 때 이렇게 보셨잖아요. 이때 하루에 그냥, 그냥 divergence 났고, 지금도 이건 뭐 사음도 때문에 사음도 저는 오음도까지 볼 수 있다 그러는데 여기서 사음도에서 돌려버렸잖아요. 그럼 삼음도 정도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마무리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주봉을 보시게 되면 봐요. 지난주에 저는 이게 음선이었기 때문에 아, 또 한번 뭐 양봉 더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음선이 난다 하더라도 이거 봐요. 좀 음선이 아니에요. 어, 이, 이 뭐죠? 거래 감소해서 양선이 났죠. 그럼 이게 뚱뚱해졌죠. 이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적삼병, 그 다음에 어, 이 양봉 나온 자리가 캔들의 그 몸통 길이가 퉁퉁해지면 좀, 그러니까 이게 꽉 차 있으면 먹을 게 없어서 좀 다이어트 해줘. 좀 토해다 해줘. 이게 이번 주에 토해내는 걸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에 좀 조정이 난다. 이번 주 음선은 아름다운 음선이에요. 전체 추세가 커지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역시 오주선 윗방 틀고 지금 굉장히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번 주 음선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다음 주는 양선 가능성도 있어요. 예? 거래가 막 이빠이 늘면서 여기서 장대 음선이 아니고 도지 정도면, 응? 할 수 있고, 이건 이제 지금 이제 칠월달도 하반기에 어, 주, 접어들잖아요. 그러면 역시 또 칠월달 완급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럼 팔월달까지도 제가 그때 팔백오십 포인트 나의 코스닥 여기까지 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유가증권 시장으로 들어와서 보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전 삼, 삼 종 고점이죠. 이제 삭개대 전법에서 삼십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당연히 눌러주는 흐름이에요. 그럼 이것도 이십일 선이면 대략 이천백오십 포인트 내외가 될 거예요. 여기서 한번 지지를 기대해보고, 저는 솔직히 해서 유가증권 시장은 그닥 기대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안 하고, 다만 이제 유가증권 카카오 같은 것도 고점들이 많이 내렸죠. 이런 것들이 다 어떤 것들이죠? 이때 이제 환호가 나오는 거죠. 오십만 원 간다. 여기서 막 얘기 나오니까 역시 이익 좀 나서 어, 좀 눌림을 주고 있는데, 이것도 거의 오늘 정도면은 조정이 마무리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왜 오실레이터 영에 가까워지거든요. 그리고 네이버 같은 거, 이게 결국 다 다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비대면 관련 그런 거죠. 네이버도 이것도 오실레이터가 팔이죠. 그러면 밴드 하단까지 온, 온다. 그러면 오음도란 말이에요. 이렇게 대형주들이 고점들이 십 퍼센트 빠지고 십 퍼센트 이상 더 빠지죠. 그러면은, 어, 어떻게 됩니까? 오음도 주고, 그렇게 되면 반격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정은 결론, 뭐 위기가 아니고 저는 결국 이격 조정 성격이고 다음 주를 위한 다이어트 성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선 조정받은 종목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 당연히 기대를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주도 섹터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 코스닥에서는 대표적인 게 아이티엠 반도체 같은 게 있는데, 뭐 실적 부진으로 해서 아이티엠 반도체도 어제까지 오음도거든요. 그러면 이건 이제 백이십일 선이 대략 오만 팔천 원 내외가 되는데, 여기까지 오면 오늘 차라리 개 팔아가면 양봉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음 주를 위해서 또는 다음 달을 위해서, 이건 뭐 단타 종목이 아니니까 뭐 이런 것들 저점 줄 때 모아가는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틈새 시장에서 가야 될 종목들은 뭐냐라고 보면, 역시 미국이나 한국이나 음, 뭐냐면은, 어, 그린 그 뉴딜 그런 정책이 좀 맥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제 장 마감 후에 말씀드린 현, 현대에너지 솔루션. 그래서 현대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여기 지금 잠깐 빠졌는데, 어, 황맥기에서 잡아서 우리 브이아이피님께, 응? 추천도 드렸다가 수익도 났다가 조금 위에 보면 <laughs> 일부 이제 그 그냥 탄력이 둔화돼서 손절한 기억도 있어요. 이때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최, 최근에 황맥기가 잡은 게 양음양 패턴이 기가 막혔는데, 그래서 또 한번 누르는 줬죠. 근데 또 이제, 음, 양음양에서 황맥기가 잡은 패턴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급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이 트럼프에 앞서가니까 결국 이제 원래 이제 그 이 좀 왼쪽이 좌파 쪽이 이런 친환경 같은 걸 상당히 선호하는 거잖아요. 뭐 트럼프는 뭐 돈 버는데 거기에 열중하고 있고 뭐 예? 환경 그런 거 별로 염두에 안 두고 어쨌든 이런 쪽이 이제 갈 것 같아요. 이런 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황맥기가 잡아줬던 그런 종목들이 전략 파이브에서 바로 뭐 이런 것들을 아시겠지만 프리엠스 같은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것은 뭐 저, 그런 관련주가 아니고 프리엠스 같은 거 시간도 칠 퍼센트 급등 나왔는데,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바로 에이테크 솔루션 이런 것들이 이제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또 그런 섹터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 정책주가 그동안 제가 이제 이미 발표 나니까 이거, 이거 단기, 단기라고 말씀드렸어요. 단기 고점이니까 차익 실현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어제도 그 지수가 급락해서 그래도 플러스가 나고 또 고점 뭐 십 퍼센트 이상 올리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또 보면 음, 음, 일진다이아도 역시 살아있죠. 이게 다 이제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염두에 둔다면 오늘 이런 종목들, 그래서 결국 정책 관련주에서 그린 뉴딜 이런 쪽에서 우리가 어, 유망 섹터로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떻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이제 대략 섹터까지 말씀드렸고, 시장 걱정하지 마라. 이게 다음 주를 위해서 좀 저점, 그동안 낙폭이 있었던 우량한 종목들은 저점 매수를 해나가자. 그래서 우량한 종목들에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셀트, 삼형제 뭐 이런 것들 큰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구간은 지수 상승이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오늘까지 추세를 보고 다음 주를 한번, 어, 다음 주 서서히 다시 제가 그 포인트를 짚어 드릴 테니까, 이 뭐 대형 그러니까 시가총액 큰 것들은 우리가 좀 이렇게 관망을 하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린 뉴딜이라든가 또는 황맥기가 찍어준 전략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파이브 이런 쪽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여러분들을 모실까 합니다. 어, 일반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야 이거 뭐야 변조 굴리는 거야? 그런데 왜냐하면 장이 좋으면 제가 여러분께요 무료 추천도 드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장이 지금 안 좋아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조심스러워서 어차피 브이아이피 우리 가족님들은 저에 대해서 신뢰가 있고 좀 내린다 하더라도 응? 어, 뭐 선장 믿으면 다 가거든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또 일반 우리 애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께서는 내리면 또 막 좌불안서 힘들어하시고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저에 대해서 로열티를 가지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특별히 모시고자 합니다. 예, 그건 좀 여러분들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최근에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이 수익률이 가감 없이 여러분께 여기에 올려드린 겁니다.
사실 에스씨엠 생명과학이 저도 굉장히 좋게 봐서 유월 이십사일 날 매수했습니다. 삼만 삼천에 매수해서 어제 좀 기다렸다가 예, 이만 구천에서 손절 십이 퍼센트 한번 하고 뭐 슈프리마 일단 삼 퍼센트 하고 유월 십팔일 이후부터 손절한 종목이 단 일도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손절을 했다면 또 이제 지금 물론 내린 종목이 있죠. 근데 우리 종목들은 웬만하면 손절할 게 아니에요. 손절한 종목이 있으면 또 한번 여러분께 그대로 공개할 겁니다. 왜? 지금 장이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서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시간가 모르겠습니다. 손절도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제가 그때 맨 위에 사셔서 물탈 기회가 없는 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사실 저점 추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톡방에 어 이거 우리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그런 분 이렇게 분명히 계시거든요. 이것도 다 만회한 겁니다. 실질적으로. 에스씨엠 생명과학 두 번에 걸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만회했으면 뭐 실질적으로 손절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똑같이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때 매수해서 하신 분들은 그리고 십이 퍼센트 돈이 없어 출배 못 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근데 그 이후부터는 수익이 아주 빵빵히 나오고 있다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께서도 하여튼 황맥기와 함께라면 꼭 성공 투자하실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이제 주말장이잖아요. 그렇지만 어제 제가 장 마감 후에도 말씀드렸어요. 오늘 좋은 종목을 찾아냈다. 함께 하실 분은 특별히 한번 관심을 가져주십사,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여덟 시부터는 여기 전화를 받을 거예요. 공이 이공칠칠 육이공공 일육공공 오구공팔. 오늘 금요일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특히 일부라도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예, 제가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하시고, 어, 여기에서 이제 또 이거 웹, 웹상에서 가능하신 분은 뭐 제가 맨 처음에 나오잖아요. 우리 엠티엔더블유 이게 머니투데이 방송인데, 예, 여기에 여러분들, 어, 가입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장이지만 우리는 또 수익 나는 종목 찾아서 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하여튼 오늘 꼭 성공 투자하시고요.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화이팅이에요.